사, 삼, 이, 일.
회전.
레드가 먼저 가시는 타이밍이에요.
회전.
One, two,
도발 천천히 할게요. 주위 하나 먹어주세요.
자리 잡아요.
도발했어요. 블루 회전할 준비.
회전.
one, two,
구슬 하나 또 남았거든요, 저기. <clears throat>
블루가 역삼.
외부조 체크하고. 해골 역삼 체크하고. 좀만 한 터지는 거 보고, 터지는 거 보고.
one, two,
왼쪽 방향.
님들 좀 더 딜해. 내가 좀 더 먹을 테니까. 터지는 거 보고.
보고 제자리. 지나갔어요.
해골 쪽으로 살살 각 잡아요.
안옥 도발해주세요.
당겨지기 전에 미리 상계하고 미리 이제 자리 좀 유지 좀 해주세요.
역삼. 역삼에서 상계.
당겨져요.
우리 첫 번째.
Two.
두 번째.
Second.
끝나고 구슬 먹어주는 거 잊지 말고.
그래서 천천히 먹어도 돼요.
자, 삼, 이, 일, 해제. 야, 그 안에 일찍 들어가서 구슬 생기게 하자, 씨. 이 해제. 삼 해제.
이렇게 잘 피하세요.
사 해제.
딜하면서 해골 역삼이에요. 천천히.
바닥 유도. 왼쪽으로 도는 거야, 우리 왼쪽으로. 브레스 오면 왼쪽으로. 한 점에 있어도 되니까 왼쪽으로 도는 거야.
안 도발해놨어요. 대충 나오면 바로 움직여요.
왼쪽.
나오면 바로
뜁니다.
하고 바로 다시 가요.
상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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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계.
우리 처음이에요.
이거 우리 구슬 먹어야 돼, 님들 끝나면.
여기 블루구슬 하나 있네.
네, 괜찮아, 괜찮아. 자, 이, 일, 일 해제. 이렇게.
도발해 주셔야 돼요.
마리님 이 해제.
도발해 주셔야 돼요.
바로 피하고. 피카소 가운데 가고, 가운데 안 겹치게, 가운데 안 겹치게.
한번 떨어져.
쫄 스턴을 박아줘. 자, 삼 해제. 유미님 가운데. 사 해제.
랜드 켜쳐 드릴게요. 조금만, 조금만 조심.
집중해요.
자, 블, 어, 우리가 X인가요?
네, 우리 네모.
블루가 X. 안으로 데미지 쪽이에요. 잘 안 보이는데 여기서 한 개
한 개.
갑시다. 한 개.
천천히 님들 침착하게. 피 많이 뺐어. 집중해요.
One.
무리하지 말고.
Two. Three.
해골 역삼이에요.
상계.
한 개.
상계요. 상계. 바다님 왜 계속 움직여? 자리 잡았는데.
천천히 가. 네, 지나.
One.
착하지 위치 구불거리는
Two.
와류 있나?
네, 들어가세요. 레드 들어가는 거 보고 블루는 중심이에요.
유도.
블루는 중심이에요. 상계해야 돼요, 여기서.
해제 한번 눌러주고. 바닥 유도하고.
도발했어요.
우리 조금 위쪽으로 유도되긴 했거든? 위치 체크하고. 상계하고 당겨줘요.
블루 여기서 좌우로 상계.
안으로 도발해야 돼.
안, 네, 안 다시 도발해 놓을게요.
One.
우리 처음이야.
우리 직진일 듯. 끝나고 구슬 먹는 거 잊지 말고.
천천히 먹으면 돼요. 이거 바닥 터지고.
키님이랑 슈카님 끊고, 피카소님이랑 성환님 끊어요.
바닥 터지고 먹으면 돼요.
그 다음에 이따 구슬 짬 처리 좀 해줘. 우리 뒤로 와서 먹고. 바닥. 생존 켜.
바닥 피하고.
생각 먹고.
치다가 이동 준비해, 님들. 바닥 피하고, 바닥 피하고, 피하고, 이동해.
이거 안욱 도발도 해주셔야 돼요.
네, 확인.
우리 이동.
땡겨집니다.
이동, 이동.
첫 번째 땡긴 사람 중앙으로. 첫 번째 상계. 첫 번째 땡긴 사람 중앙.
상계, 상계하고.
아니, 중앙으로 하라니까. 일단 해. 주소 먹어야 되고. 일 회제 준비. 대기.
안욱 도발 해놨어요.
네. 바닥 피하고. 바닥 피해야 돼. 피해야 돼. 자, 삼, 이, 일, 일 해제. 바닥 이, 가운데로 가고. 대기. 자, 이 해제.
네, 도발.
키위님 나눠 들어가고 대기.
천천히 도발해주셔야 돼요.
삼 해제. 사 해제. 집중. 물약 빨어. 집중해, 님들.
끝나면 찾으러 가셔야 돼요. 안욱 도발 해놨어요.
이속기 있으면 하나 써줄 준비하고, 타카지 이동할 거야, 순간 이동할 거야, 님들. 그 다음 브레스 유도 똑같아. 아까 우리 처음 했던 거랑 똑같아.
중앙이랑 외곽이에요.
우리 브레스 유도.
중앙이랑 외곽이에요.
유도하고, 오케이, 중앙. 첫 번째 당겨지면 오른쪽 우리, 레드. 두 번째는 직진. 집중하고, 우리 첫 번째 오른쪽, 오른쪽.
우리 두 번째야.
오른쪽 가운데 말고, 키위.
많이 뭉쳤다 우리. 천천히 먹어요.
끝나고 이거 슈카님이랑 혜성이 끊고, 유미님이랑, 그, 아니, 일단 나머지 연결해.
디버프 일 회제
생률 키고 외전기 대기. 대기, 일 해제, 치엔.
뭐 들어가. 중앙 갔어요.
아니, 누가 해제한 거야.
중앙 갔어요.
대기. 자, 이, 히피님 들어가고 일 해제. 자, 판자님 들어가. 이 해제. 해제 봐야 돼. 해제 봐야 돼. 판자님 이 해제. 내가 삼 해제. 유클라스님 들어가. 슈카님 해, 자해제. 슈카님 해제.
축하님 들어가요.
슈카님 해제.
겹칠게요.
타카지 들어. 전부 넣고.
조금만 왼쪽에 비켜주세요. 피카소님 조금만 겹쳐드릴게.
전부 있는 거 다 넣어. 슈카님 윤회 보고.
어, 오케이 오케이.
잡자. 예씨.